자, 그럼, 그 다음에, 어, 어떤 걸 가지고 노나 옛날에,
그래, 예.
우리 모이면
옛날에는 노가 꽹과리 치고 했는데,
아 단체로 하는 거에 팽가리 그런 거는 잘 안 하고 예.
예, 예.
고수도
모이면
고수도, 고수도,
아이고, 참네. 그거는.
예.
어,
화투,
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러지. 이제 그 저기 군에서나 이래 사, 나와서 선생님들이 뭐 노래 교실 예를 들면
노래 교실 같은 그런 거 하고.
아,
그런 거는 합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
우리 마을 회관이 고기지.
그거는 어디다가
예.
그 공사하는 사람 해야지.
그래.
도산 이래 다안 해놨던.
여기면은 지금 이 도로 여기고 이
지금 그거를 그래 하니까
부지, 여기, 예, 예,
요, 요 부지 밑에 도로가 조금 있는데 요거 사이에
부산에는 이렇게 돼 있잖아, 그죠?
예,
요거 사이에 이리 우리가
우리는 이렇게 돼 있잖아.
우리 빠지면 올라서 막 계단 다
동네 앞에 이리 길을
예,
만들어.
이렇게 돼 있으니까 거기로 안 가야
메가줘서 인도를 만들어 줘야
아니,
되니까.
되지. 여기 지금 우리 저 사람이 살고 있기로 본동네 여기는 여기가 이주가 아니고 야,
그거는 사기 앞에는 좀 괜찮고, 낮고, 들어가니까 괜찮는데, 많이 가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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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그 다리
예.
여기가 아, 여기가 여기가 이주거든요.
아니고, 그러니까, 독산 다리, 독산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여기,
다리.
예?
그 옆에 그거는 진짜 겁나더라.
여기, 여기. 세미골.
아니 샘골 말고
그럼 빠지면
이,
여기 본동이 본동이잖아요.
몰라. 뭐, 줄도
본동 해관이잖아.
요, 요, 요 사거리.
하는지 계단을 하는지.
예, 예. 요 사거리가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여기 이주를 해가 살고 있단
그쪽하고요, 겨울에 약간 미끄러운데,
아,
말입니다.
뺐다게, 그싹
우리, 예, 예,
이 본동네는.
미끄러지면 막
그 저쪽은 했는데 이쪽은 안 했다, 이 말이야.
예. 예, 예.
그렇게 본동네 여기서 해관을 이리 올라 그러면은
예, 예. 저쪽은 그네는 했는데, 이쪽에는 안 했어.
한번 봤어, 내가.
지금 인도가 여기 없잖아요.
그 줄이 잡고 다니는
이 지금 나가보면은
그렇죠.
거.
그렇지만 이
예.
그래.
소하천하고 요, 여기 가라
뭘 좀 해달라 해.
아, 그럼, 그래.
여기까지가 여기 끝까지가 인도를 만들어 주든가
아무래도 뭐, 뭐 계단을 한 개 만들어 주던 거다. 빠지면 올라오고 뭐.
요, 요, 요렇게 인도를 만들어야
그러면은 예 그렇지 예 예.
아침에 겨울은
그거
아무래도
칠만짜리
삶이
줄로, 줄로 그자.
거지.
이거 만기라
밧줄로
그 다음에 이제,
지금
갖다 관계에서 만들어 놔둔 거.
이 횡단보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,
그래. 나중에 빠져가 오돌도돌.
그렇지 예 예.
마을 발전에 필요한 꼭 필요한 사업거리 여섯 개 골라서 1등, 2등, 3등은 두 표씩
다른 데 그럼 나는 코로나 따는 거나
4, 5, 6등은 한 표씩 붙이십니다.
이어 좀 붙여 있어.
를 기초, 기반 시설, 아니다, 문화복지시설이네. 그죠? 복지시설,
응, 복지.
시설, 확충. 역시, 반대가 일어나, 반대.